안녕하세요. 꽃사슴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책은 김혜남 선생님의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입니다. 저자 김혜남, 천구백오십구 년생이시고요. 서울에서 태어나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국립정신병원에서 십이 년 동안 정신분석 전문의로 일했습니다. 저자는 정신분석 전문의 두 아이의 엄마, 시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며느리로 자신이 없으면 집이고 병원이고 큰일이 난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천일 년 마흔세 살에 파킨슨병 진단을 받고 병마와 싸우며 비로소 알게 되었다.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역할을 다 잘 해내고 싶은 마음에 스스로를 닥달하며 인생을 숙제처럼 살아오다 보니 정작 누려야 할 삶의 즐거움을 너무 많이 놓쳐버렸다는 사실을. 더 충격적인 것은 자신이 없는데도 세상이 너무나 멀쩡하게 잘 돌아간다는 사실이었다. 책을 쓰기 시작한 것도 그때부터다. 그렇게 이십이 년 동안 병마와 싸우며 진료와 강의를 하고 두 아이를 키우고 열 권의 책을 썼다. 더 이상 인생을 숙제처럼 살지 않겠다. 하나의 문이 닫히면 또 다른 문이 열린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그냥 재미있게 살아라. 누군가가 파킨슨병을 묘사할 때 온몸을 밧줄로 꽁꽁 묶어놓고는 움직여보라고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했는데 그 말이 꼭 맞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이런 병에 걸린 걸까? 누구나 열심히 살겠지만 나도 누구 못지않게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했었다. 아무것도 못하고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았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문득 깨달았다. 절망한 채 누워있는다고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게다가 다행히 병이 초기 단계라 아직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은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다. 그래서 일어났고 하루를 살았고 또 다음 날을 살았다. 그렇게 지금까지 살아왔다. 이십사 시간 내내 아픈 건 아니다. 고통과 고통 사이에는 반드시 덜 아픈 시간이 있고 약을 먹어서 뜻대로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있다. 나는 그 시간에 무엇을 할지 상상하며 고통을 견뎌낸다.
그래서 그 시간이 되면 운동을 하고 친구와 수다를 떨고 산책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딸을 위한 떡볶이도 만들면서 내 일상을 즐긴다. 아마도 내가 아프지 않았더라면 지금처럼 시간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을 것이다. 후회하는 게 있다면 인생을 너무 숙제처럼 해치우듯 살았다는 것이다. 의사로, 엄마로, 아내로, 며느리로, 딸로 살면서 나는 늘 의무와 책임감에 치여 어떻게든 그 모든 역할을 잘 해내려 애썼다. 나 아니면 모든 게 잘 안 돌아갈 거라는 착각 속에 앞만 보며 달려왔고 그러다 보니 정작 누려야 할 삶의 즐거움을 놓쳐버렸다. 아이를 키우는 기쁨도 환자를 돌보는 성취감도 제대로 만끽하지 못한 채 스스로를 닥달하듯 살았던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그러지 않으려고 한다. 이제는 무엇이든 다 잘 해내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방치해두었던 나 자신을 챙기며 살기로 결심한 것이다. 살다 보면 예기치 않은 불행이 닥쳐올 때가 있다. 그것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하지만 그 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는 내가 어떻게 마음먹느냐에 달려있다. 파킨슨병을 직접 경험하는 것은 커다란 고통이었다. 화장실 문을 바라보는 대신 내 발을 가만히 쳐다보았다. 그리고는 발을 한 발짝 천천히 떼었다. 신기하게도 발이 움직여졌다. 내가 가려는 먼 곳을 쳐다보며 걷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자리에서 발을 쳐다보며 일단 한 발짝을 떼는 것, 그것이 시작이며 끝이다. 그렇게 한 발짝 한 발짝 내딛는 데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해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다. 모든 게 부질없다는 생각에 방황을 거듭하고 있던 어느 날 사촌 오빠가 다가왔다. 해남아, 인생에 최선만 있는 건 아니야. 최선이 안 되면 차선이 있고 차선이 안 되면 차차선도 있는 법이거든. 그래서 끝까지 가봐야 하는 게 인생이야. 삶을 즐기려고 마음먹었다면 시간을 분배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해 가족에게 도움을 청했을 텐데 나는 그러지 못했다. 삶을 즐기려고 마음먹었다면 집에 가자마자 저녁 준비한다고 서두르기 전에 아이와 눈 한 번 더 마주치며 안아주었을 텐데 나는 그러지 못했다. 삶을 즐기려고 마음먹었다면 출근하며 하늘 한번 쳐다볼 여유를 가지고 환자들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었을 텐데 나는 그러지 못했다. 보고 싶은 영화를 보고 듣고 싶은 음악을 들을 시간이 정말 없을까? 마음만 먹으면 끝없이 만들 수 있는 것이 삶의 즐거움이다. 사업에 실패한 뒤 무기력의 늪에 빠져 이번 생은 망했다고 자기는 그냥 실패자일 뿐이라고 한탄하는 사십 대 남자가 있었다. 상담이 계속 제자리를 맴돌던 어느 날 나는 그에게 물었다. 만약 아들이 당신처럼 자라서 지금 당신의 위치에 서 있다면 뭐라고 말해주고 싶으세요? 입을 꾹 다물고 있던 그가 오랜만에 입을 열었다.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열심히 살았다고. 무기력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하면서 외부 상황이 바뀌기만을 바란다. 상황이 확 변해서 무언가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이다. 하지만 아무도 상황을 바꿔주지 않는다. 어차피 사람은 살아가게 되어 있다. 언니가 죽고 나서 나는 살면서 다시는 웃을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몇 년이 지나고 웃음을 되찾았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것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이다. 유대인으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정신의학자 빅터 프랭클은 가진 것을 모두 빼앗기고 최악의 상황에 놓인다 해도 우리에게는 절대 빼앗길 수 없는 한 가지가 있다고 했다. 그것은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에 대한 우리 자신의 선택권이다. 무기력하게 누워서 천장만 보고 살 건지, 일단 밖에 나가 할 일을 찾아볼 건지 선택할 권리가 있다는 말이다. 건강한 어른은 자신이 사랑스럽고 가치가 있으며 성실하다고 느낀다. 건강한 어른은 인생을 단순하게 봤던 어린 시절에서 벗어나 다양한 경험을 거치면서 여러 각도에서 인생을 폭넓게 바라본다. 또한 자신의 의견과 반대되는 것도 중요한 진실이라는 것을 깨닫는다. 건강한 어른은 양심과 죄책감을 느끼고 후회하는 능력과 자신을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 그리고 즐거움을 추구하고 즐길 수 있으며 고통에 맞서 싸워나가기도 한다. 원하는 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배우며 이룰 수 없는 것은 과감히 포기할 줄도 안다. 사랑하는 사람을 함부로 치유하려 들지 말 것. 사랑하는 사람을 구원하려 하거나 치유하려 들면 안 된다. 그러는 순간 그 관계는 깨어지게 되어 있기 때문이다.
만일 사랑하는 사람이 오래된 과거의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란다면 그에게 상담을 받아보라고 권하는 게 옳다. 그런 다음 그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기다려줘야 한다. 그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면서 말이다. 이십이 년간 파킨슨병을 앓으며 깨달은 것들이다. 단점을 애써 고치려 하지 말고 그냥 장점에 집중할 것. 못하는 것을 잘하려고 하면 낭비되는 에너지가 너무 많다. 그러니 단점은 그냥 두고 그 시간에 장점을 더 키워나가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병으로 인해 천천히 걷거나 누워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지금껏 보지 못했던 세상을 발견했다. 어쩌면 세상에서 진실로 두려운 것은 눈이 있어도 아름다운 것을 볼 줄 모르고 귀가 있어도 음악을 듣지 못하고 마음이 있어도 참된 것을 이해하고 감동하지 못하며 가슴의 열정을 불사르지 못하는 사람이 아닐까? 힘들고 아픈 시간은 언젠가 끝나게 되어 있다. 인생의 겨울을 지나고 있다면 기억해두기 바란다. 당신에게도 봄은 꼭 올 것이다. 훨씬 더 행복해질 수 있는 나를 가로막은 것은 바로 나였다. 사람은 완벽할 수 없는 존재인데도 완벽해야만 사랑받고 인정받을 수 있다는 어릴 적 불안이 항상 나를 따라다니며 행복을 놓치게 만들었다. 행복은 오히려 덜어냄으로써 찾아온다. 가지지 못한 것들에 대한 욕심을 덜어내는 것. 세상은 이래야 되고 나는 이래야 된다는 규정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것이 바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그 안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지름길이다. 살아보니 웬만한 실수와 실패로는 인생이 무너지지 않는다. 설령 이혼을 하고 회사를 그만둔다 해도 마음만 먹는다면 다시 잘 살아갈 수 있다는 말이다. 그러므로 작은 실수 하나도 용납하지 못하고 자책하면서 스스로를 너무 몰아세우지 않기를 바란다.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더 많은 실수를 저지르며 살고 싶다. 쏜살같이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더 많은 도전을 하고 웬만한 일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쌓인 경험들이 얼마나 값진지를 알기 때문이다. 나이 듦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나이 든다는 것은 그렇게 무섭고 슬픈 일은 아니란다. 그건 나름대로 참 좋은 일이야. 세월은 젊음을 앗아가지만 그만큼의 다른 선물을 주거든. 나는 지금의 내가 좋다. 이십, 삼십 대 시절의 예민함이나 방황, 열정이 가져다주는 고통을 또다시 경험하고 싶지는 않기 때문이다. 교육자인 몬테소리는 말한다. 나는 이제 아흔 살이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관절염을 앓고 있다. 그러나 시력이 좋아 아직 읽을 수 있다. 고맙게도 나는 읽을 수 있다. 오, 나의 사랑하는 책이여. 철학자 플라톤도 말했다. 늙음에 만족할 때 늙음을 지탱할 수 있지만 늙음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늙음 자체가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된다. 이것은 젊음에도 해당된다라고 말이다. 좀 더 유쾌하게 나이 들기 위해서는 자기를 초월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 그것은 나 이외의 타인에게 관심을 갖고 이 세상을 향해 시선을 돌리는 것을 말한다. 나이 듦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결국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내 인생은 결국 내 책임이라는 사실 하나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된다. 상처를 입더라도 더 많이 사랑하며 살 것이다. 중국의 현자가 물었다. 학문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이렇게 대답했다. 사람을 아는 일이다. 또다시 질문했다. 선은 무엇입니까? 현자가 말했다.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다. 내가 죽는 날 내 옆에서 나의 손을 꼭 잡아주고 사랑한다고 속삭여줄 사람이 있다면, 그리고 내가 사랑한다라고 말해줄 사람이 있다면, 그럴 수 있다면 그것은 내가 생에서 누려야 할 사랑을 충분히 주고받았다는 증거일 것이다. 한 번쯤은 무엇이든 미쳐볼 것이다. 칙센트 미하이 교수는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나만의 삶의 방식을 찾아내는 일이라고 주장하며 무언가에 빠져서 몰입하는 시간이 자신만의 삶의 방식을 찾아내는 일을 가능하게 한다고 말한다. 어떤 것에 미친다는 것은 열정을 가진다는 것이다.
어떤 순간에도 나는 나를 믿을 것이다. 신은 우리에게 고난과 상처를 주지만 그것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회복 탄력성 또한 선물로 주었다. 그러므로 나는 믿는다. 지금 겪는 고통이 끝이 없어 보인다 해도 하루하루를 이겨낼 것이고 다시금 앞으로 나아갈 거라고. 그리고 조용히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죽음 또한 삶의 일부분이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죽음을 자기 방식대로 맞아들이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보살핌과 사랑을 느끼며 생을 마감할 권리가 있다. 죽어가는 사람의 손을 잡고 같이 울며 그를 어루만져 줄 수 있어야 한다. 그가 편안한 위안 속에서 외롭지 않게 생을 마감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그것은 훗날 나에게 닥칠 죽음을 준비하는 일이기도 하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나는 과연 무엇을 하게 될까? 영화 속 대사다. 고대 이집트인은 죽음에 대해 멋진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 아나? 영혼이 하늘에 가면 말이야, 신이 두 가지 질문을 했다네. 대답에 따라서 천국에 갈지 말지가 정해졌다고 하지. 그 두 가지 중 하나는 인생의 기쁨을 찾았는가? 또 하나는 자네 인생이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했는가? 자, 대답해 보게. 여러분은 인생의 기쁨을 찾으셨나요? 여러분의 인생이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했나요? 이 두 가지 질문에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나딘 스테어의 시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중에 한 구절을 읽어드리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이번에는 용감히 더 많은 실수를 저지르리라. 느긋하고 유연하게 살리라. 그리고 더 바보처럼 살리라. 때로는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을 것이며 더 많은 기회를 붙잡으리라. 더 많은 산을 오르고 더 많은 강을 헤엄치리라. 아이스크림은 더 많이 그리고 콩은 더 조금 먹으리라. 어쩌면 실제로 더 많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일어나지도 않을 걱정거리를 상상하지는 않으리라.